성장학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래서 gamification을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건 도대체 뭔가? 그래서 지금 이제 gamification이라는 것은 기존의 어떤 전체학습 과정을 대부분 유지를 하되 뭐 아까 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수업이 좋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식으로 게임적 요소를 더하는 접근이 gamification입니다.
어, 초등학교 그 있고요. 그다음에 뭐 철록 이런 거 컨텐츠를 가져올 수도 있고 또 그런 걸 변형해서 뭐 신문 기사 쓰기로 연결을 수 있고 선생님은 저희들 이거는 이제 이런 유튜브 카드가 테라미수.
비슷하잖아요. 둘 다 네이버에서 만든 거예요. 원래 잭프트가 먼저 있었고, 그다음에 잭은 올해 아마 상반기부터 서비스를 시작한 것 같아요.
방, 음, 오,
테마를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런데 실제로 활동 중심 수업을 했을 때 학생들은 그런 부분에서 불안감을 더 많이 느끼더라고요. 수업은 언제 해요? 어, 이거 시험에 나와요? 당장의 어떤 진도라든지 이런 걸 더 많이 걱정하고 있어서. 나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 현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동기 하잖아요. 근데 이제 다 동의를 못하니까 첫 번째 지금.
재밌을 만한 책을 읽는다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처음에 저희가 뵀던 것보다는 한결 더 어, 표정이 좋아지셨. <laughs> 제 생각이 맞나요?
네, 어, 이 게임을 하시기 전에 근데 이제 조별로 이름을 설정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아, 그래요? 어, 네.
아이유.
어, 네.
금방 정당화하지 않았어요? 정당화가.
자, 레디, 액션! 몇 개? 삼 개 파란색.
네, 지금까지 혹시 어떠셨나요? 어떻게 참여를 하셨는지 소감 한 말씀만 말씀해 주세요.
재밌었어요. 게임에서 배팅은 안 하는 걸로.
오늘 창인영 총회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영어 관련된 다양한 게임 아이디어를 되게 많이 알아갈 수 있고 또 그걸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되게 유익한 체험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평소에 만, 다른 학교 영어쌤들을 만날 기회가 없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이런 어떤 식으로 영어 수업을 해야 되는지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이번 기회에 와서 선생님들의 노하우를 들으면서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
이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이 작은 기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볼 수 있어요. This side of the book is safe. 벽을 중심으로 책 이쪽은
만만치 않게 길게 적어주신 분이 계세요.
저도 선생님이랑 되게 비슷한 의견이었는데 사실 이 학기 수업에 대해서 되게 걱정이 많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쓰던 패턴들이 아, 아이들이 이제는 약간 지루해하기 시작했고 이제 이 학기 수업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굉장히 걱정이 많았는데
그냥 다들 겪어보셨던 거니까. 근데 엄청 잘 들어주시고 되게 흥미로워해주시고.
특히 초임 선생님들 힘드시겠지만 따뜻한, 따뜻한 영어 교사들과의 인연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적응하셔서 정년 무사히 마치시기 바랍니다.
그 이렇게 정해져 있었다면 좀 그 틀을 좀 약간은 벗어나는 어떤 그런 경험을 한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러블리한 어, 스케줄이다. 아무것도 없이 아침 모닝 그것만 하고 와서 차 마시는 걸로 하고 끝. 이 마무리까지 오늘 이 총평 시간까지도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성장을 추구하면서 또 성장의 결과물들을 주변 사람들하고 나누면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우리가 대한민국 전체를 바꿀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가 가르치는 아이들, 옆에 있는 선생님들한테는 우리가 충분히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더 좋은 세상, 따뜻한 세상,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서 실천으로서 만들어가는 그런 삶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를 통해서 좀 인간인가 하는 이런 마음에서 벗어나서 서로에 대한 확신, 그다음 신뢰관계를 구축해가면서 내가 힘들 때 손을 내밀어서 도와주세요. 음, 내가 이렇게 힘이 있으니까 나한테 도움 요청할 사람 없나요? 이렇게 해가면서 우리 동반 성장해가면서 좋은 교사들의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이제 목적하에 이번 저 창인영 행사가 잘 기회했다고 생각하고요. 선생님 외롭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함께 어, 이 풍파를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